색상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 작은 공간에 노란색을 사용하면 즐거운 느낌을 낼 수 있다. 하지만 넓은 공간이나 다른 강렬한 색과 같이 사용하면 자극적일 수 있고 눈을 피곤하게 만들 수도 있다. 우리가 가진 감각 중 최고의 감각은 시각이다. 이미지나 물체, 그리고 색상을 인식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다. 색상이 우리의 일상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 처음에는 모든 물체가 빛을 다르게 반사한다. 그리고 우리는 반사되는 빛을 색상으로 인지한다. 누구나 특정한 방법으로 색상에 반응한다. 이러한 반응은 다음과 같은 정서적인 상태나 성향에 영향을 미친다. 빨간색. 빨간색은 가장 눈에 띄는 색으로 다음과 같은 자극을 나타낸다. 사랑, 열정, 따뜻함, 활력, 편안함, 광고. 다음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나타낼 수도 있다. 분노, 격노, 통제 부족, 폭력. 빨간색은 위험한 상황이나 폭력적인 상황과도 관련되어 있다. 따라서 빨간색은 색상이 여러 가지 감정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로 볼 수 있다. 또한 이 색상은 신체에도 영향을 미친다. 심박수 증가, 식욕 증가, 따뜻한 느낌. 이 색상은 사람의 마음에 잘 밀착된다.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힘도 강력하다. 주황색. 주황색은 따뜻한 색이지만 빨간색만큼 강력한 것은 아니다. 주황색은 활동적이거나 지배적인 성향의 사람들과 관련되어 있다. 주황색은 다음과 같은 상징을 갖고 있다. 대담함, 욕망, 젊음, 모험, 상상력, 긍정적인 자극. 또한 배가 고픈 느낌과 목이 마른 느낌도 준다. 따라서 레스토랑이나 음식과 관련된 장소에 적합한 색이라고 할 수 있다. 닫힌 공간에 사용하기에는 조금 강력한 색상이라 불면증이 나타날 수도 있다. 따라서 주황색은 우리의 감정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보여주는 색이다. 노란색. 노란색은 생생한 느낌을 주는 색상이다. 따뜻하고 즐거운 색상이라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다. 노란색의 의미는 다음과 같다. 불멸, 오만, 힘, 용기, 지배. 부일상에서는 다음과 같은 상황을 주의하라는 표시로 사용되기도 한다.
해상에서의 검역, 신호등 방향 전환 표시. 노란색은 희망을 나타내며 지성과 관련되어 있기도 하다. 작은 공간에 노란색을 사용하면 즐거운 느낌을 낼 수 있다. 하지만 넓은 공간이나 다른 강렬한 색과 같이 사용하면 자극적일 수 있고 눈을 피곤하게 만들 수도 있다. 또한 노란색은 신진대사를 가속화한다. 노란색을 사용한 작은 공간에 그림자가 강하게 생기면 좌절감이나 분노가 나타날 수 있다. 초록색. 초록색은 자연, 시골, 숲을 떠올리게 하는 전형적인 색상이다. 초록색은 다음과 같은 의미가 있다. 봄, 생식력, 재생, 성장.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는 다음과 같다. 행운, 건강, 희망, 논리, 광고. 파란색과 노란색을 섞으면 초록색이 된다. 따라서 감정과 판단 사이에 있다고 할 수도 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초록색을 사용하면 다음과 같은 이점을 누릴 수 있다. 상쾌함을 느낀다. 긴장감이 풀린다. 차분해진다. 편안해진다. 기분 전환이 된다. 휴식을 취할 수 있다. 또한 혼자 있는 것을 싫어하는 사교적인 성향의 사람들, 참을성이 있고 사람들을 좋아하는 사람들과도 관련되어 있다. 파란색. 파란색은 하늘이나 바다를 떠올리게 한다. 또한 다음과 같은 추상적인 개념과 관련되어 있다. 신뢰, 지성, 평온, 귀족, 안전, 진실, 지혜, 불멸, 신뢰. 파란색은 차가운 색상으로 간주된다. 그리고 색조에 따라 얼음이나 철의 이미지를 나타내기도 한다. 휴식이나 고요함, 영적인 여행을 유도하기도 한다. 파란색은 눈을 피곤하게 하지 않기 때문에 큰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편안하고 평온한 느낌을 선사하는 효과도 있다. 체온과 맥박을 낮추며 슬픔을 유발하기도 한다. 남색. 남색은 상상력과 직감을 자극하며 감정을 깊게 파고들고 생각을 어둡게 하는 색상으로 우리의 마음에 강력하게 작용한다. 진정작용이 있어 우울한 사람들에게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색상이다. 아름다움, 신비, 지혜를 상징하기도 한다. 인도, 중국 또는 일본과 같은 아시아 국가에서는 종이나 섬유산업 등의 남색을 많이 사용한다. 보라색. 색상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 보라색은 겸손과 인내를 상징한다. 사색적인 성향의 사람들과 관련되어 있으며 다음과 같은 상징이 있다. 외로움, 고통, 희생, 비밀. 보라색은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었을 때 나오는 색상으로 모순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 여성성과 남성성을 복합적으로 상징한다. 조금 예민한 성격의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고 영적인 힘과 감각을 선사하기도 한다. 보라색은 자기중심적이고 물질적인 사람과 관련되어 있다. 사실 흰색과 검은색도 있지만 색상으로 간주하지는 않는다. 검은색은 모든 색을 섞은 것이고 흰색은 색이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흰색과 검은색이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은 다음과 같다. 흰색. 흰색은 이해심이 강하고 고요한 사람을 나타낸다. 실망감이나 고립감을 이겨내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흰색의 상징은 다음과 같다. 순수, 무죄, 순결, 청결, 선행, 광고. 이 색상은 무언가를 밝혀주기 때문에 공간이 깨끗하고 넓어 보일 수 있게 도움을 준다. 하지만 친밀감을 주는 것은 아니다. 검은색. 검은색은 모든 빛을 흡수한다. 다음과 같은 점과 관련되어 있다. 죽음, 어둠, 파괴, 비탄, 신비함, 우아함. 흰색과 반대되는 색상으로 다음과 같은 상징이 있다. 악마, 슬픔, 불행, 형식, 교양. 흰무 검은색은 부정적인 느낌과 관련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 또한 다른 색상과 섞이면 검은색은 다른 색상의 긍정적인 면을 모두 삼켜버린다. 따라서 검은색은 내향적인 사람과 관련되어 있다. 하지만 검은색의 음영은 우아함, 힘, 개인주의, 반란의 감정에 영향을 미치기도 한다.